출경, 루쉰, 1935년. 노자는 꼼짝하지 않고 앉아있었다. 마치 나무 토막 같다. 선생님, 공구가 또 왔습니다. 그의 제자인 경상초가 걸어들어와 귀찮다는 듯이 가만히 말했다. 모셔라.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공자는 지극히 공손하게 예를 들이며 말했다. 나야 늘 그렇지요 하고 노자가 대답했다. 어쩐 일이요? 여기에 있는 책들은 다 보셨소? 다 보았습니다. 그런데 공자는 무언가 매우 초조한 모습이었다. 이런 일은 이때껏 없었다. 저는 시경, 서경, 예기, 악기, 역경, 춘추의 육경을 연구했습니다. 혼자 매우 오랫동안 연구하였으므로 충분히 통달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72명의 군주들을 만나보았는데 그 누구도 채용해 주지 않습니다. 사람이란 정말로 명백하게 설명하기 어려운 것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도라는 것이 명백하게 설명하기 어려운 것입니까? 그래도 당신은 운이 좋은 편이요. 노자가 말한다. 유능한 군자를 만나지 못했군요. 육경이라는 이 장난감은 다만 선왕의 자취일 뿐이요. 어디서 자취라는 것이 만들어졌겠소? 당신의 말은 바로 발자취와 같은 것이요. 발자취는 신발이 밟아서 생긴 것이지만 그렇다고 설마 발자취를 바로 신발이라고 할 수 있겠소? 그러고는 잠시 멈추었다가 다시 말을 계속했다. 거위들은 얼굴을 마주보기만 하고 눈동자조차 움직이지 않아도 저절로 새끼를 베게 되고, 벌레는 수놈이 바람 위에 부르고 암놈이 바람 아래서 대답하는 것만으로도 저절로 새끼를 베오. 이런 류들은 한 몸에 암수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저절로 새끼를 베는 것이요. 성을 바꿀 수 없고 명을 바꿀 수도 없소. 시간을 머물게 할 수 없고 도를 막을 수 없소. 도를 얻기만 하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지만 만약 이 도를 잃게 되면 그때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되오. 공자는 마치 머리를 한 대 얻어맞아 혼백이 나간 듯이 앉아 있었다. 흡사 한 토막 고목 같았다. 대략 8분 정도 지났어야 그는 깊이 한숨을 쉬었다. 그리고 작별을 고하려고 일어나면서 언제나처럼 정중하게 노자의 교훈에 감사의 말을 했다. 노자도 결코 그를 잡아두려 하지 않고 지팡이에 의지하여 일어나서 곧바로 그를 도서관 대문 밖까지 배웅했다. 공자가 수레에 오르려 할 때 그는 비로소 녹음기처럼 이렇게 말했다. 가시려고요? 차도 드시지 않고 가시는 거요? 공자는 예, 예 라고 대답하면서 수레에 올라 두 손을 모아 인사하고는 매우 정중하게 수레 의자에 기대앉았다. 염유가 채찍을 공중에 휘두르며 이리야 하고 소리를 지르자 수레가 곧 움직이기 시작했다. 수레가 대문에서 10여 보 떠나는 것을 보고 노자는 자기 방으로 돌아왔다.
선생님, 오늘은 기분이 좋으신 것 같군요. 경상초는 노자가 자리에 앉는 것을 보고 그 옆에 서서 손을 내리고 말했다. 말씀이 꽤 많으시던데요. 너의 말이 맞다. 노자는 가볍게 한숨을 쉬고 얼마간 맥이 빠진 듯이 대답했다. 정말 말이 너무 많았어. 그는 갑자기 무엇이 생각난 듯, 아, 그렇지. 공구가 보내온 거위고기는 소금에 절여 말린 것이겠지. 너가 쪄서 먹도록 해라. 나야 어차피 이가 없어서 씹을 수가 없으니. 경상초가 밖으로 나가자 노자는 다시 조용히 눈을 감았다. 도서관 안은 매우 조용했다. 단지 대나무 장대가 처마에 부딪히는 소리만 들렸다. 그것은 경상초가 처마 밑에 걸어두었던 거위 고기를 내리는 소리였다. 어느새 석 달이 흘렀다. 노자는 여전히 미동도 하지 않고 앉아 있었다. 마치 한 토막의 나무와도 같이. 선생님, 공구가 왔습니다. 그의 제자 경상초가 의아한 듯이 들어와서 가만히 말했다. 저분 오랫동안 오시지 않았죠? 이번에는 왜 오셨는지 모르겠네요. 드시게 해라. 노자는 평소와 같이 한마디만 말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공자는 지극히 공손하게 예를 들이며 말했다. 나야 언제고 그렇지요. 노자는 대답했다. 오랫동안 못 배우는데 틀림없이 집 안에서 공부만 하셨나 보죠? 어딜요? 공자는 겸손하게 말했다. 외출하지 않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조금은 생각이 트였습니다. 까마귀와 까치가 입을 맞추고 물고기는 침을 바르며 땅버름은 다른 것을 변화시킵니다. 동생을 베게 되면 형된 자가 웁니다. 제 자신은 오랫동안 변화 속에 몸을 던지지 않았는데 이래가지고야 어떻게 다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그래요. 노자가 말했다. 드디어 생각이 트이셨군. 두 사람은 이후 말이 없었다. 마치 두 개의 나무 토막처럼. 약 8분 정도 지나고 나자 공자는 비로소 깊은 한숨을 내쉬고는 자리에서 일어나 작별을 고하면서 공손하게 노자의 교훈에 대해 감사의 말을 했다. 노자도 결코 그를 만류하려 하지 않고 일어나서 지팡이에 의지하며 곧바로 그를 도서관 대문 밖까지 배웅했다. 공자가 수레에 오르려 할 때 그는 비로소 녹음기처럼 이렇게 말했다. 가시려고요? 차도 드시지 않고? 공자는 예예 대답하고 수레에 올라 두 손을 모으고 지극히 공손하게 수레의 의자에 기대었다. 염류가 채찍을 공중에 휘두르며 이리야 하고 소리 지르자 수레는 곧 움직이기 시작했다. 수레가 문에서 10여 보쯤 떠나서야 노자는 방으로 들어왔다. 선생님, 오늘은 기분이 그다지 좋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경상초는 노자가 앉는 것을 보고 그 옆에 서서 손을 내리고 말했다. 말씀이 거의 없으셨는데. 너의 말이 맞다.
노자는 가볍게 한숨을 쉬고 약간 풀이 죽은 모습으로 대답했다. 하지만 너는 모를 거다. 아마도 나는 떠나야만 할 것 같다. 왜 그러십니까? 경상초는 마치 맑은 하늘에 벼락이라도 내린 듯이 깜짝 놀랐다. 공구가 이미 나의 뜻을 알아차렸다. 그는 그의 속사정을 명백히 알 수 있는 사람은 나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므로 틀림없이 마음을 놓을 수 없을 거야. 내가 떠나지 않으면 썩 불편할 거야. 그렇다면 바로 같은 도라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또 어디로 가신다는 겁니까? 아니다 하고 노자는 손을 저어 보았다. 우리는 역시 도가 같지 않다. 예를 들어 한 쌍의 신발이라 해도 내 것은 사막을 밟는 신이고 그의 신은 조정으로 들어가는 신이다. 그렇지만 선생님은 결국 그의 스승이십니다. 너는 내게서 오랫동안 배웠으면서도 아직도 그렇게 어리석구나. 노자는 웃으면서 말했다. 이것은 바로 성은 고칠 수 없고 명은 바꿀 수 없다는 것이다. 공구와 난 다르다는 걸 알아야 돼. 그는 앞으로 다신 오지 않을 거다. 그리고 다시는 나를 선생이라고 부르지 않고 영감이라 부를 거야. 뒤로는 무슨 장꾀를 부릴지도 모르지. 그렇게 되리라고는 정말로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이 사람을 보시는 눈은 잘못될 리가 없으므로. 아니다. 처음에는 언제나 잘못 봤다. 그렇다면 하고 경상초는 잠시 생각하고 나더니 저희들이 한번 그와. 노자는 또 웃으면서 경상초를 향해 입을 벌리고는 봐라, 네 이가 아직 있느냐? 하고 물었다. 없습니다. 경상초가 대답했다. 혀는 아직 있느냐? 있습니다. 알겠느냐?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뜻은 단단한 것은 일찍 떨어져 나가지만 연한 것은 오히려 남는다는 것입니까? 너희 말이 맞다. 내가 보기에 너도 정리를 하고 집으로 돌아가 너희 아내의 얼굴을 보는 것이 좋겠다. 하지만 먼저 내 푸른 소에 솔질을 하고 안장을 햇볕에 말려다오. 내일 아침 일찍 타야겠다. 노자는 함곡관에 다다르자 곧장 관문으로 통하는 큰 길로 가지 않고 푸른 소의 고삐를 당겨 갈림길로 들어서서 성벽 밑을 천천히 돌아갔다. 그는 성벽을 타고 넘으려고 생각했다. 성벽은 그다지 높지 않아 소 등에 서서 몸을 한번 솟구치면 간신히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소는 성벽 안쪽에 남겨지게 되고 성 밖으로 옮겨 놓을 방법이 없다. 만약 옮겨 놓으려면 기중기가 있어야 하는데 당시에는 노반이나, 이 노반은 중국 노나라 공수반을 가리키는데요. 이 공수반은 기계를 잘 만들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노반이나 묵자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고 노자 자신도 그런 물건이 있다는 사실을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 요컨대 그는 철학적인 모든 두뇌를 짜보았지만 아무런 방법이 없었다.
그러나 그는 갈림길로 들어섰을 때 이미 보초에게 발각되어 즉시 관문의 관리에게 보고되었다는 것은 생각지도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성벽을 7, 8장도 채 돌아가지 못한 상태에서 한 무리의 사람과 말이 뒤쪽에서 쫓아왔다. 그 보초가 말을 달려 앞장서고 그 뒤에 수문장인 관윤희가 4명의 순경과 2사람의 검사관을 데리고 있었다. 멈추어라! 몇 사람이 크게 소리를 질렀다. 노자는 허둥지둥 푸른 소의 고삐만을 당길 뿐 자신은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다. 마치 나무 토막같이. 아니! 뒤쫓아온 수문장이 단번에 앞에 닥쳐왔다. 그런데 노자의 얼굴을 보더니 깜짝 놀라 소리를 지르면서 즉시 안장에서 구르듯 내려와 손을 마주잡고 예를 올리며 말하는 것이었다. 저 누구신가 했더니 알고 보니 노 담관장이시군요. 이거 정말 뜻밖입니다. 노자도 얼른 소등에서 내려와 눈을 가늘게 뜨고 그를 보고 나서 어물어물 말했다. 나는 기억력이 나빠서. 물론 그러시겠죠. 선생님은 잊으셨을 겁니다. 저는 관윤희입니다. 전에 도서관에 세수정의를 찾아보러 갔다가 선생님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이러는 사이 검사관은 푸른 소의 등에 얹혀있는 안장을 뒤집어보고 또 검사봉으로 구멍을 뚫은 뒤 손가락을 넣어 후벼보고는 아무 소리도 없이 입을 실룩이며 떠나갔다. 선생님께서는 성주위를 산책하고 계신 겁니까? 관윤이가 물었다. 아니요. 난 밖에 나가 신선한 공기나 쏘이려고. 그거 참 좋으십니다. 아주 좋습니다. 지금은 누구나 건강에 대해 말합니다. 건강은 정말로 중요한 것이지요. 그러나 얻기 어려운 기회라 선생님을 저희 관소에 며칠간 모시면서 선생님의 훌륭한 가르침을 들었으면 합니다. 노자가 미처 대답도 하지 않았는데 네 명의 순경이 한꺼번에 다가와 그를 소등에 올려놓았다. 검사관이 검사봉으로 소 엉덩이를 한번 쿡 찌르자 소는 꼬리를 휘감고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하여 모두 함께 관문 쪽을 향해 달려갔다. 관소에 다다르자 즉시 대청을 열고 그를 맞아들였다. 이 대청은 성루 중의 한 칸으로 창문에서 바라보면 바깥은 온통 황토 평원만이 보이고 멀어질수록 낮아져 갔다. 하늘은 파랗게 개어 정말 공기가 맑았다. 이 웅장한 관문은 높은 언덕 위에 우뚝 서 있으며 성문 밖 좌우는 온통 흙 언덕이고 중간에 수레가 다니는 한 줄기 길이 나 있는데 마치 절벽 사이에 끼어 있는 것 같았다. 정말이지 이곳은 한 덩어리의 진흙만으로도 봉쇄할 수 있을 것 같았다. 모두가 끓인 물을 마시고 과자를 먹었다. 노자에게 잠시 휴식을 취하게 한 다음 관윤이가 강연을 부탁했다. 노자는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진작부터 알고 있었으므로 흔쾌히 응낙했다. 한바탕 웅성웅성 하더니 방 안은 점차 강연을 들으려는 청중들로 가득 찼다. 함께 온 8명 외에도 4명의 순경, 2명의 검사관, 보초 5명, 서기 1명, 그리고 회계와 주방장이 있었다. 그중 몇 사람은 붓과 칼, 목차를 지참하고 이 목찰은 옛날 종이가 없었을 때는 이 목찰이나 죽간에 붓으로 썼다고 되어 있네요. 잘못 썼을 경우에는 칼로 깎아내고 다시 썼습니다. 요즘 치면은 종이겠네요. 붓과 칼, 목찰을 지참하고 강의를 받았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 노자는 마치 나무토막같이 중간에 앉아서 한동안 침묵하였다. 그리고 몇 번 기침을 하더니 흰 수염 안의 입술을 움직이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즉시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다. 그가 천천히 말하는 것이 들렸다. 말할 수 있는 도는 영원불변하는 도가 아니요, 이름 붙일 수 있는 이름은 언제나 변하지 않는 이름이 아니다. 무명은 천지의 시초요, 유명은 만물의 모태다. 사람들은 서로 얼굴만 마주볼 뿐 받아쓰지 않았다. 그러므로 항상 무욕으로서 그 묘함을 보고, 노자는 말을 계속했다. 항상 욕심이 있음으로써 그 규를 본다. 이 둘은 같은 데서 나왔을 때 이름은 다르다. 같은 것을 현이라 하고 현하고 또 현한 것이 중묘의 문이다. 사람들은 곤란한 표정을 짓기 시작했고 또 어떤 사람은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것 같았다. 한 검사관은 크게 하품을 했다. 서기 선생은 결국 졸기 시작했다. 딸그락 소리가 나더니 칼과 붓, 목찰이 모두 그의 손을 떠나 자리 위로 떨어졌다. 노자는 눈치채지 못한 것 같기도 했고 또 눈치채고 있는 것 같기도 했다. 왜냐하면 이때부터 좀 더 자세하게 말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는 이가 없어서 발음이 정확하지 않았으며 섬서 사투리에 호남 발음이 섞여 있어 리와 니의 발음이 분명하지 않았고 또 니라는 말을 쓰기 좋아해서 사람들은 더욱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그런데다 시간을 너무 오래 끌었기 때문에 그의 강연을 듣는 사람들은 한층 더 피로했다. 체면을 봐서 사람들은 참을 수밖에 없었으나 나중에는 어찌 되건 말건 자세를 멋대로 흐트리고는 각자 자기 나름의 일을 생각하였다. 강연은 성인의 도는 행하되 다투지 않는다라는 데 이르러 끝났다. 그런데 누구도 일어나려 하지 않았다. 노자는 잠시 있다가 다시 한마디 덧붙여서 말했다. 끝. 사람들은 그제야 비로소 오랜 꿈에서 깨어난 것 같았다. 비록 너무 오래 앉아 있었기 때문에 두 다리가 저려 금방 일어날 수가 없었으나 그래도 마음속으로는 흡사 대사면이라도 받은 것처럼 놀랍기도 하고 기쁘기도 했다. 이리하여 노자 또한 사랑채에 안내되어 휴식을 취하게 되었다. 그는 끓인 맹물을 몇 모금 마시고 나서는 조금도 움직이지 않고 앉아 있었다. 마치 나무 토막처럼. 사람들은 밖에서 의논이 분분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4명의 대표자가 노자를 만나러 들어왔다. 그들의 말의 요지는 노자의 강연이 너무 빠른 데다가 표준어가 그다지 확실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받아쓸 수가 없었다는 것이다. 기록이 없다는 것은 매우 유감스러운 일이므로 별도로 강연 내용을 써달라고 청하는 것이었다. 선생님의 말씀은 저희가 정말 잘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희계가 말했다.
역시 직접 써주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써주시기만 하면 어떻든 못 읽어내지는 않겠지요. 어떻습니까? 하고 서기 선생이 말했다. 노자도 그들의 말을 완전히 알아들을 수는 없었다. 그러나 다른 두 사람이 붓과 칼, 목찰 등을 자기 앞에 내놓는 것을 보고는 틀림없이 자기에게 강의 내용을 써달라는 것일 거라고 생각했다. 그는 이것도 면할 수 없는 것임을 알고 쾌히 승낙했다. 그러나 오늘은 너무 늦었으므로 내일 착수하겠다고 했다. 대표들은 이 결과에 만족해하면서 물러갔다. 다음날 아침은 날씨가 모두 조금 음산하며 노자는 기분이 좋지 않았으나 그래도 강연 내용을 쓰지 않을 수 없었다. 왜냐하면 그는 빨리 관문을 빠져나가야 했기 때문이다. 관문을 빠져나가려면 반드시 강연 내용을 넘겨주어야 했다. 자기 앞에 있는 한 무더기의 목차를 보고 나니 더욱 마음이 편치 않았다. 그래도 그는 표정에 나타내지 않고 조용히 앉아서 쓰기 시작했다. 어제의 이야기를 되짚으면서 한마디씩 써나갔다. 그 시절에는 아직 안경이 발명되지 않아서 그의 노안은 마치 실눈처럼 가늘었고 몹시 힘이 들었다. 그는 끓인 물을 마실 때와 과자를 먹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꼬박 하루 반을 계속해서 썼는데도 5,000자 밖에 쓰지 못했다. 관문을 나가기 위해서 이만큼 뜻을 풀었으면 되겠지, 그는 생각했다. 끈을 가지고 목차를 꿰었더니 두 묶음이 되었다. 지팡이를 짚고 관윤이의 사무실로 가서 쓴 것을 넘겨주고는 아울러 곧 떠나겠다는 뜻을 밝혔다. 관윤이는 대단히 기뻐하며 감사했고 또 한편으로는 몹시 아쉬워서 좀 더 머물러 계시라고 애써 권했으나 그를 더 이상 머물게 할 수 없음을 알고는 슬픈 표정을 지으면서 응낙하였다. 그는 순경에게 명하여 푸른 소의 안장을 얹게 했다. 그리고 손수 선반 위에서 소금 한 포와 깨 한 포, 과자 15개를 꺼내어 그것들을 압수한 흰 무명 자루에 넣어 노자에게 주면서 여행길의 식량으로 쓰게 했다. 아울러 이것은 그가 노 작가이기 때문에 특별히 우대하는 것이며 만일 그가 젊었다면 과자 10개뿐이었을 것이라고 말했다. 노자는 제3 감사의 말을 한 다음 자루를 받아들고 여러 사람과 함께 성루를 내려왔다. 관문에 이르러 푸른 소의 고삐를 끌고 걸어가려 했지만 관윤이는 그에게 소를 타고 가라고 극력 권했다. 그는 한참 사양하다가 끝내는 올라탔다. 작비를 고하고 소머리를 돌려서 험한 언덕비탈의 큰 길을 향해 천천히 갔다. 얼마 후에 소가 걸음을 빨리했다. 사람들은 관문에 서서 눈으로 배웅했다. 2, 3장 정도 갔을 때는 여전히 백발과 누런 도포, 푸른 소, 흰 자루를 알아볼 수 있었으나 이어서 먼지가 발걸음을 따라 일어나더니 사람과 소를 휩싸서 온통 회색으로 변했다. 다시 조금 지나자 자욱한 황색 먼지만 굴러갈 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사람들은 관소 안으로 돌아왔다. 마치 등에 메었던 지게를 내려놓은 듯이 허리를 펴기도 하고 또 무슨 귀중한 물건이라도 손에 넣은 것처럼 입을 다시면서 여러 사람들이 관윤이를 따라 사무실로 들어갔다. 이것이 원고인가? 회계 선생이 한 다발의 목차를 들어올려 펴보면서 말했다. 글자만은 깨끗이 쓰여져 있군. 아마 시내에 가지고 가서 팔면 틀림없이 살 사람이 있을 거야. 서기 선생도 다가와서 한 조각을 보면서 읽었다. 말할 수 있는 도는 영원히 불변하는 도가 아니요. 응? 여전히 똑같은 말투군. 정말 듣기만 해도 골치가 아프고 싫군. 골치 아픈데 제일 좋은 것은 자는 거예요. 회계가 목차를 내려놓으며 말했다. 하하, 그렇지. 정말 자는 수밖에 없겠군. 솔직히 말해서 나는 노자가 자기의 연애 이야기라도 하려는 줄 알고 들으러 갔었지. 만약 그가 이런 엉터리 말을 할 줄 진작 알았더라면 아예 그렇게 한낮이나 앉아서 생고생을 하지는 않았을 거야. 그거야 당신 자신이 사람을 잘못 본 탓이지. 관윤이가 웃으면서 말했다. 그에게 어디 연애 얘기 같은 것이 있겠나? 아예 연애 같은 건 해본 적이 없을걸? 그걸 어떻게 아십니까? 서기가 이상하다는 듯이 물었다. 이것도 당신이 조느라고 그가 하는 것이 없음으로써 하지 않는 것이 없다라고 말하는 걸 듣지 못한 탓이지. 그 인간 정말 마음은 하늘보다 높고 목숨은 종이처럼 얇더군. 하지 않는 것이 없음이라면 하는 것이 없다 일 수밖에 없지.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사랑하지 않음이 없을 수 없다는 것이니 어디 그래가지고 연애할 수 있겠어? 감히 연애를 하겠냐고. 당신 자신을 봐도 알 수 있어. 지금 나이 찬 처녀를 보기만 하면 잘생기고 못생긴 것은 따지지도 않고 눈을 개슴츠레 해가지고 모두가 자기 마누라 같겠지. 앞으로 아내를 얻어보라고. 아마도 우리 회계 선생같이 품행이 단정해질 거야. 창밖에 한바탕 바람이 일자 모두가 약간 썰렁함을 느꼈다. 그 늙은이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거며 가서 무엇을 하려는 걸까요? 서기 선생이 기회를 타서 관윤이에게 말을 돌렸다. 사막으로 간다고 말하더군. 관윤이가 냉랭하게 말했다. 그가 간다고 해도 밖에 나가면 소금이나 밀가루뿐만 아니라 물마저 얻을 수 없을 텐데 내가 보기에 배가 고프면 다시 이곳으로 되돌아올 거야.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글을 쓰게 하죠. 회계 선생은 신이 났다. 하지만 과자가 정말 많이 들겠어요. 그때는 우리들이 이미 신진 작가를 발탁하는 것으로 취지를 바꾸었다고 말하기만 하면 원고 두 다발에 과자 5개를 주어도 충분할 겁니다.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은데 불평을 하면서 화를 낼 거야. 배가 고픈데도 화를 내겠어요? 내 생각에 이런 것은 아무도 읽으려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요. 서기가 손사래를 치면서 말했다. 과자 5개의 본전조차도 건질 수 없을 겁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만약 그의 말이 옳다고 한다면 우리 대장님이 수문장 벼슬을 내놓고 하지 않아야 이것이 비로소 하지 않음이 없는 것이고 대단히 훌륭한 대인이 되는 것이지요. 그거 괜찮군. 회계 선생이 말했다. 언제고 누군가가 읽겠지. 실직한 수문장과 아직 수문장이 못된 자들이 대단히 많지 않나? 창밖에 한바탕 바람이 일더니 누런 먼지를 말아 올려 하늘을 반이나 가려 어둡게 했다. 그때 관윤이가 문밖을 내다보니 많은 순경과 보초들이 아직도 선채로 멍청하게 그들의 한담을 듣고 있는 것이 보였다. 멍청이 거기 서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거야? 그는 호통을 쳤다. 저녁이 되었다. 바로 밀수꾼들이 성벽을 넘어 탈세할 시간들 아니냐? 순찰들 돌아. 문 밖의 사람들이 재빠르게 흩어져 뛰어갔다. 방 안의 사람들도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회계와 서기는 나갔다. 관윤이는 비로소 옷소매로 책상 위에 먼지를 털고 두 다발의 목차를 집어들어 압수한 물품인 소금, 깨, 면포, 과자 등이 쌓여있는 선반 위에 올려놓았다.